자, 오늘은 관계대명사 쉽게 이야기입니다. 초등학교 영문법 수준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. 쉽게. 원래는 각각 두 문장이 있었어요. I have a friend. 나는 친구가 있다는 한 문장이 있고 the friend. 그 친구는 산다. Lives. 어디 산다? In London에 살아요. I have a friend이라는 한 문장과 the friend lives in London 두 문장을 일단 심플하게 하나로 바꿔볼게요. I have a friend and the friend lives in London인데 이렇게 두 개를 바꿨지만 영어에서는 관계 대명사를 이용해서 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게 좀 뭐 구질구질 하잖아요. The friend, friend 두 번 나오니까. 자, 해볼게요. I have a friend who lives in London. 또 뭐가 바뀌었죠? I have friend 그대로 왔죠. 그 다음에 and the friend이 who로 왔죠. Lives in London 그대로 왔잖아. 결국에는 뭐다? 관계 대명사 who는 and와 and라는 연결어랑 the lives라는 명사 두 개의 단어가 하나로 합쳐진 게 관계 대명사죠. 관계는 뭐예요? 연결어. And죠. 그 다음에 대명사는 뭐죠? 명사를 대신하죠. who는 뭐다? 연결어와 명사를 두 개를 대신한 게 관계 대명사다. 그래서 관계 대명사는 좀 특이한 게, 연결도 하면서 명사도 대신하면서 앞에 있는 선행사, 앞에 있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해요. 선행사를 꾸며주거나 수식까지 하는 굉장히 특이한 게 관계대명사예요. 자, 여기서 더해서 선행사가 뭐였죠? 아까? 관계대명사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죠. 결국 선행사는 뭐다? 명사라는 거죠. 관계대명사 바로 앞에 있는 명사. 근데 이게 관계대명사 종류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첫 번째로 나누는 게 선행사가 사람 명사나 사물 명사냐에 따라서 일단 나눕니다. 뭐냐고요? 사람 명사냐 아니면 사물 명사에 따라서 일단 나눌 수 있어요. 이 friend는 사람이니까 일단 사람, 만약에 뭐 데스크 이런 거면 사물이겠죠. 그래서 일단 이것까지는 쉬워. 근데 어려운 게 뭐냐면 그 관계 대명사의 격이에요. 자, 관계 대명사의 격은 이게 좀 어려운데 관계 대명사가 무엇을 대신하냐. 아까 보면 관계 대명사 who가 무엇을 대신한 거죠? The friend죠. friend. friend를 대신했죠. 근데 friend를 대신한 게 주격이에요. 주격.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주격인 거예요. 그게 뭐다? 관계대명사의 격은 관계대명사가 무엇을 대신하냐? The friend 주격 자리에 있으면 주격으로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주어를 대신하면 주격 관계대명사고 목적어를 대신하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뭐 누구의, 나의, 그녀의, 누구의 소유격을 대신하면 소유격이에요. 여기까지만 이해하면 오늘 엄청 잘한 겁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.